요원의 불길이 그 기치를 올린 한국의 1960년대. 조국 근대화로 우리의 굳건한 의지가 지향한 그 장엄한 뜻과 땀의 역사가 황량한 벌판에 건설의 메아리 되어 퍼지고 자립의 거목이 우람한 뿌리를 내린다. 쌍용시멘트 동해 임해공장 건설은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에서 시발했으니 그 건설의 기본은 조국의 근대화와 수출입국에 그 기틀을 두었다. 의지와 땀으로 이룩하려는 역사적 대명제 앞에 혹한의 땅은 파헤쳐지고 두꺼운 암반이 무너진다. 쌍용 기술진과 국내 건설회사의 힘만으로 시작한 이 역사적 대과업은 몰아치는 난관을 뚫었고 예고 없이 닥친 어려움을 이겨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듯 쌍용 기술진은 한국 최초의 슬라이딩 공법을 채택해서 지름 17m, 높이 50m의 거대한 동체 사이로 4개를 불과 30일이라는 최단 시일에 완성한 기적을 낳고 영하 18도의 혹한에도 목표의 공정을 완성키 위해 새로운 양생 공법을 채용, 예정의 목표를 이룩했으니 황량한 벌판에 기적의 기둥이 우리의 의지처럼 솟는다. 자그마한 동해의 어항이었던 묵호항은 쌍용 임해공장 건설로 그 면모가 일신했다. 국제규모의 항구로 발돋움한 묵호항은 동해 공장의 외항으로 그 역할이 중대해졌으며 연간 180만 톤의 시멘트를 회사 전용 선박으로 울산, 부산, 여수 등지로 수송, 연안 출하 공장에 공급하는 모항으로서의 새로운 공사로 묵호항은 동해 명소로 그 장관을 이룬다.
예고 없이 닥치는 애로는 비단 공사장에서만이 아니었다. 일본에서 묵호항까지 수송해온 거대한 킬론 타이어는 항만에서 우리의 슬기와 지혜를 겨루어 보는 듯 한치도 움직이지 않았다. 킬론 타이어 하나의 무게 74톤. 이 거대한 킬론을 옮길 기재를 불행히도 우리는 갖고 있지 못했다. 그러나 대한통운 특별하역반은 슬기와 지혜를 짜내어 밀고 갔으니 거대한 킬론도 드디어 부두에서 움직였고 좁은 골목을 아슬하게 빠져나갔다. 이 킬론이 빠져나가는 거리마다 길목마다 놀램과 성원의 박수가 쏟아졌으니 실로 한국 육상 수송사상 가장 큰 수송 작업으로 아직도 그 기록은 남아있다. 근대화의 기본 자재인 철강, 석유와 함께 시멘트의 역할도 그 근간을 이룬다. 그러므로 이 공장이 완공되면은 국토건설, 산업시설, 항만개발, 도로, 댐, 주택, 빌딩 등 각종 건설산업의 추진을 뒷받침하고 외화가득률 97%의 전략상품으로 연 200만 톤에 약 2,500만 달러의 외화 가득으로 국제수지에 크게 기여하며 대량 생산으로 생산비의 절감과 묵호항의 입지 조건으로 추가 비용의 경감 및 수출 원가의 경감으로 국제 경쟁력이 강화된다. 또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목표 달성을 위한 사회 간접 부문의 확충과 산업건설 계획이 차질 없이 지원되고 공사기간 중 약 200만 명의 인원 동원과 준공 후 상시고용 1000여 명의 고용 증대에 기여하게 되니 조국 근대화의 시멘트 산업에 지워진 책임은 실로 막중하다 아니할 수 없다. 그 막중한 책임의 모습이 드러나는 상량식. 우리의 오랜 바램과 보람이 경건한 독경 속에 우람하게 하늘을 찌른다. 이 책임의 뼈대를 세우기까지 우리의 뜨거운 의지와 땀이 기틀이 됐고 우리의 강인한 의욕이 기초가 되어 오늘 다 함께 지켜보는 웅장한 모습에 가슴 뭉클한 보람과 또 새로운 결의가 동해의 아침 햇살처럼 비친다. 1968년 10월 31일 조국 근대화의 또 하나의 획기적 도약대가 될 쌍용시멘트 동해 대단위 공장은 드디어 준공됐다. 의지와 땀과 인내와 희생으로 점철된 이 각고의 터에 이제 약진과 도약의 나팔이 하늘과 땅을 메우고 수고한 역군들의 가슴에 보람과 기쁨이 바다처럼 출렁인다. 민족 중흥의 기치를 높이 들고 조국 근대화의 위업을 쟁취함으로써 후손들에게 보람의 유산을 물려줄 것을 다짐하고 계시는 박 대통령께서는 치사를 통해 하면 된다 하는 자신과 신념이 있는 사람에게는 모든 난관이 극복되지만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아무리 좋은 조건과 모든 것이 갖추어 있더라도 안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실로 쌍용의 사명도 신념과 행동으로 조국 근대화의 선두에서 매진할 것을 우리 모두 마음속 깊이 다짐한다. 우리의 염원에 불이 붙는다. 우리의 신념에 다시 불이 붙는다. 조국 근대화의 기치처럼 치켜올린 횃불처럼 힐련 속에 불은 당겼다. 저 우렁찬 굉음, 저 세찬 화염, 마치 우리의 정열이 타오르듯 무한한 번영의 도약을 향해 거대한 첫발을 내딛는다. 이 동해공장 건설 기간은 1966년 8월 31일부터 1968년 9월 30일까지 불과 25개월간에 완공됐다. 그리고 이 공장 건설에 투하된 자금은 내자 67억 원, 외자 2,964만 9,900달러로서 문자 그대로 동양 최대의 웅장한 시설로 민족 중흥의 이정표가 황량했던 벌판에 우뚝 솟았다. 최대 연간 200만 톤의 시멘트를 생산해낼 수 있는 이 거대한 광구는 약 560만 평. 우수한 양질의 석회석이 무려 10억 톤이 매장돼 있으니 앞으로 500년간은 파낼 수 있는 자원이 문자 그대로 무진장 매장돼 있다.
채굴된 석회석은 1차 조쇄 장치에서 조각돌처럼 부서지고 이 공장의 동맥인 컨베이어에 실려 옥외 저장장으로 옮겨지면은 2차 조쇄 공정에서 석회석은 모래알처럼 된다. 여기에 철강석 점토가 배합되고 다시 세 번째 분쇄 공정에서 가루가 되고 엄밀한 검사 과정을 지나 거대한 원료 혼합 사이로에서 완전히 혼합 조정된다. 높이 75m의 거구의 프리히터는 또한 이 공장의 심장. 혼합 조정된 원료는 이 예열실을 지나 다시 거대한 회전로를 통과하면 90% 정제된 시멘트인 클링카가 완성된다. 한 대의 회전로의 일산 능력은 무려 3,000톤. 두 개의 거대한 회전로는 하루 6,000톤의 클링카를 주야로 생산해내고 있는 것이다. 동해공장의 모든 공정은 최신 자동시설로 운전 조정된다. 하루에 생산되는 6천여 톤의 시멘트는 자동 출하장치로 해외에 수출되거나 국내에 건설이 있는 의욕의 땅을 찾아 출하된다.
안으로는 근대화의 터전을 굳건히 하고 밖으로는 세계를 향한 교역품의 총화로 이제 쌍용의 시멘트는 마치 하늘을 덮는 거목처럼 자리배의 땅에 뿌리내리고 번영의 태양을 향해 힘차게 힘차게 발돋움한다.